오늘은 덤벨을 가지고서 데드리프트 자세를 연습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. 데드리프트라 그러면 삼 대 운동 중에 하나죠. 그만큼 중요하고 매우 유용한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처음에 옆으로 봤을 때 덤벨을 이렇게 일자로, 그렇죠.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일자, 그렇죠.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잡으면 돼요. 제일 근본적으로 데드리프트 연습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있죠. 골반, 골반 쪽이 경첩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접혀야 돼요. 그렇죠? 여기, 여기가 뒤로 쭉 빠지면서, 그렇죠. 이때 등은 굽지 않게 등 펴주고, 그렇죠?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서, 그렇다고 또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꺾으면 안 돼요. 여기가 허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딱 중립, 너무 꺾지 않은 이 상태 그대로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고 생각하면서 내려왔다가 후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고, 다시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쭉 내려갔다가 후, 그렇죠? 여기 뒤에 뒷면에 등부터 다리까지 고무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고무줄을 쭉 늘려줬다가 후 당기면서 후, 그렇죠? 다시 들이마시면서 내려왔다가 당기면서 후, 그렇죠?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새총 생각하면 돼요. 새총, 그렇죠? 고무줄 당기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때 항문을 꽉 조이면서 발바닥에 힘을 쫙 주는 게 중요해요. 오케이? 엉덩이가 뒤로 쭉 빠지면서, 그렇죠? 쭉 빠지면서, 그리고 등이 옆에서 봤을 때 평평한 정도까지 갔다가, 그렇죠? 엉덩이가 앞으로 오는 힘으로 후 이렇게 일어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이때 발바닥은 신문지를 찢는다고 생각하고 좌우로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덤벨은 무릎 밑에 정강이 부분까지 내렸다가 쭉 올라오시면 돼요. 알겠죠? 정강이 부분까지 쭉 내렸다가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. 자, 이제 이거 덤벨 들고 해볼 건데, 앞에서 보면 먼저 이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내려왔다가 후 하나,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왔다가 후 둘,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앞발가락 뜨지 않게 꼬집어주고 셋, 그렇죠? 엉덩이 뒤로 빼면서 갔다가 넷, 엉덩이 뒤로 빼면서 갔다가 다섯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옆에서 봤을 때는 이 상태에서 엉덩이부터 뒤로 쭉 빠지면서 내려왔다가 후, 다시 엉덩이부터 뒤로 쭉 빼면서 내려왔다가 둘, 그렇죠? 엉덩이부터 뒤로 쭉 빼면서 내려왔다가 셋, 엉덩이부터 뒤로 쭉 빼면서 내려왔다가 넷, 엉덩이부터 뒤로 쭉 빼면서 내려왔다가 다섯. 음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연습 많이 해오세요. 화이팅!